안녕하세요. 엔지입니다. 사 급 바둑 시작했고 제가 흑입니다. 백은 삼 급이네요. 띄워주고 붙이고 빠지고 음? 여기 하나 찝어주고 하나 더 밀고 여기는 뭐 아직 안 벌려줬는데 귀부터 먼저 다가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멀찌기 일단 삼, 삼 들어가고요. 간명하게 두도록 하죠. 이때 그냥 치받아 두고 귀 지켜서 좀 두터운 쪽으로 물어볼까요? 이어주면 그만. 이쪽부터 자, 치받고 그 다음 바로 막아서 끊겠다. 한번 비껴서 받으면 동일하겠죠? 응? 늘고 그 다음 치고 유돌이 죽죠? 이어주고 그때 괜찮을 것 같은데요. 그러면 아예 요렇게 내려서 패를 하겠다. 먼저 먹어주면 자, 옥집 이어주고, 자, 먼저 자르고 죽었죠? 요렇게 놓고 여길 못 넣는다. 자, 이때 일단 이돌 먹어야 되겠네요. 여기선 살길 수는 있겠네요. 자, 이때 뭐 살았다고 보고 그 다음 여기 막아주는 게 먼저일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심하게 털렸죠. 자, 먹어주고.
음, 살겠다? 뭐 살면 계속 밀고 나가면 나쁠 게 없죠. 음, 이때 먼저 끊고 이 돌이 불안해서 자, 이제 끼우는 수가 있죠. 음, 이거는 죽었는데요. 이 돌이 떨어졌습니다. 이거 계속 밀고 들어가면 자, 잘라주고 나오고 여기를 이어야 되겠죠. 자, 이 돌 잡아서 아, 여기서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. 너무 강하게 뒀나요? 좀 짧게 끝난 것 같습니다. 형세는 거의 백 집 가까이 차이 난다고 하는데 여기를 다 집으로 계산해서 그렇고 이게 죽은 걸로 봐서 그렇죠. 이 돌부터 보면 내렸을 때 요렇게 패하는 맛이 있긴 한데요.
이건 뭐 살아있다고 보면 이래도 오십 집. 근데 뭐 하긴 흑은 이런 데만 갖다 놔도 다 집이라 여기가 너무 두텁죠. 자, 처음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점 하나 서목 하나로 시작했고요. 방향은 좀 다르죠. 여기부터 했는데 먼저 걸쳐서 귀부터 저는 보통 받아주는 편이고요. 이거 불안해서 해놓고 여기 협공. 이게 솔직히 요렇게 뒀을 때 여기를 먼저 하나 교환하고 싶은데 이러고 치받으면은 얘가 좀 이제 물리는 느낌일 거라. 하긴 뭐 요 정도 그림이면은 괜찮긴 하겠네요. 그래서 일단 삼, 삼부터 들어갔고요. 급할 이유는 없어서 예, 요거 치받아 놓고 이건 선수로 처리하기 위해서 요건 나중에 안 두면 여기 들여다보는 게 조금 찝찝해서 치받아서 받아뒀고요. 예, 요돌 살기는 쉽지 않아 보이죠? 네, 요거까지 막았을 때 요렇게 두는 게 정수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수는 계속 늘어날 거라 막아야 될 거고요. 그래서 요렇게 두었고요. 이건 나와봐요. 요렇게 두면 탈출이죠. 이 돌도 뭐 이게 젖히면 요렇게 되네요. 그럼 얘를 두 번 미는 게 아니라 한 번 발 밀고 잡아서 여전히 모양은 이상해도 요렇게만 나와도 빠지고 빠지고 이쪽으로 하는 게 좀 더 낫겠네요. 그리고 나서 그냥 내려두면 될 것 같죠? 그래서 어쨌든 살리기는 쉽지 않은 돌 같아 보이고요. 나와서 요건 옥집 일로 칠 줄 알았는데 한 수가 빠르죠? 뭐 이 돌은 넘겨줘도 이쪽에서 워낙 큰 이득을 봐서 막아뒀고, 뭐 여긴 살아봐야 살아봐야 되는 수는 아니었고요.
요 돌이 사는 수가 있어서 못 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살겠죠? 그리고 나온다? 네. 요렇게 뒀고요. 여기 끊어서 올렸는데 요건 유명한 수죠? 요렇게 활로가 세 개만 있을 때 중앙이 급소긴 한데 이 중앙을 띄워봐야 이거 끼우면은 이렇게 했을 때 이 돌을 늘어서 탈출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요렇게 잡으면 먹어도 여기서 이, 이으면 다 죽고요. 빠져봐야 알맹이가 죽어서 나쁠 게 없고요. 이것까지 해놓으면 그리고 잘랐으면 좀 더 찝찝했을 것 같긴 한데요. 근데 뭐 굳이 그러진 않았고요. 이게 이어지기 때문에 못 자르죠. 여길 이을 수밖에 없는데 요거 뒀다간 이 돌이 먼저 죽어서 넘어가는 것도 안 되죠. 그래서 위를 이었는데 이건 이 돌 잡으면서 여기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돌을 걷었습니다. 자, 이번 바둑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영상 닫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